아, 태현님. <laughs> 문자 주셨네, 전화로. 아, 내 좀 잘락하다가 문자를 봤어. 뭐 좀 깔아놓고 있어. <laughs> 깔아놓고 좀 누구 잘라갔는데, 사무실에서. 이, 뭐고 멤버십이 될 것 같나? <laughs> 사실은 있잖아. 내 그 돈 찾는 방법도 몰라. 그냥 하락하는 대로 하다 보니 그래 됐는데, 그, 뭐, 멤버십 그거를 그냥 실험적으로 그래 해봤어. 어, 아직까지 조금 유동적이야. 내가 유튜브를 계속 해야 되는지에 대한 조금 유동적인데, 그 뭐지? 돈 많이 받아야 되지. 사실은 원칙적으로 하면. 그래서 고민 중이야. 그 뭘 이거를 더 어떤 드, 그, 그 등급 조정하고 이런 것도 잘 모르겠어. 사실은 그 또 다시 의임 만드는지도 또 봐야 되거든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하여튼 세분화를 하는 게 맞지. 이거 세분화하면 영상을 다 다르게 올려야 되잖아. 그런 것도 잘 모르겠고. 그렇고 목표가 불투명해. 그래. 목표가 없잖아. 그래서 그런데 어쨌든 된다고 생각하는 모양이네, 태님은. <laughs> 맞지? 그 본인이 돈을 버니까 그런 거겠지. 예? 아, 돈 좀 벌고 있나? 돈 많이 벌어라, 알았자. 아, 그 유튜브가 그 뭐냐 재미로 했는데, 재미로 알잖아. 재미로 했는데 그 멤버십에서 계속 가입해야 내 보니까 계속 가입하시더라고. 어, 계속 가입을 하고 그래. 그런데 이제 그 나는 어떤 성향이 있노 하면은, 아, 내가 이 주식 같은 거를 공짜로 하기 싫다는 말도 잘 해서 하지만 또 거기 멤버십에 어떤 돈을 내는 분들한테 대해서, 아, 트는 그거에 대해서 그 돈 내면 내가 잘해줘야 된다는 생각도 동시에 해. 그러려면은 이제 세분화를 해가 그, 그 돈값을 해야 되는 거 아이가? 그런 거 아이가? 그 우리 태님은 내가 돈값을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 생각하는 거 맞잖아. 그 점은 내가 고맙게 생각해. 근데 그래도 아, 이거를 이제 멤버십을 여러 세분화를 하게 되면 거기에 맞게 등급적으로 어떤 동영상들을 따라 올려야 되는데 맞잖아. 그래야 그 뭐 사기를 칠 수는 없잖아. 그 동영상을 돈을 받았는데 그 동영상 잘 올려야 되겠지. 근데 이제 내가 턴이 이제 그, 그거를 세분화가 올리는 것에 대한 계획과 구상을 안 하고 그냥 이제 처음에 했던 거야. 그거를 해놓으니까 아, 사실은 내가 거기 그 뭐고 저거 뭐고 시, 저거 저가 고가 신호 같은 거는 알잖아. 내 공짜로 가고 싶지가 않아. <laughs> 그거 개당 십만 원 받아도 된다고 나는 그래 생각을 해. 근데 또 사람들 생각도 다를 수도 있겠지. <laughs> 몰라 하여튼. 그래서 그도 그 세분화 해라는 이야기는 사업적으로 해봐라. 다시 이야기하면 턴의 동영상은 그 돈 받을 가치가 있다 이래 말씀하시는 거로 내가 받아들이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, 동시에 그 뭐지 아까도 말했는 모양으로 아, 내가 어떻게 공짜로 까기도 싫지만 또 반대로 있잖아. 돈을 뭐 예를 들어서 아 뭐냐 구만 원을 받았다, 오만 원을 받았다, 삼만 원을 받았다 하면 무슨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될까 아이가. 근데 턴이 말이다, 그만한 동영상을 올려야 되거든. <laughs> 구라만 치면 되나. 어, 턴은 경우가 밝거든, 그 지점에서가. 그런데 이제 <clears throat> 계획 없이 하다 보니까 이 무슨 그냥 했는 거야. 그 알잖아. 그래 놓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구상을 더 해봐야 될 것 같고, 좀 가까이 있으면 이거 뭐 의아하는지도 내가 의아하는지도 잘 몰라. 좀 이렇게 알려줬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그래. 그래가 지금은 어쨌든 되는 대로 하고 있어. <laughs> 왜냐면 주식하는데 너무 아, 시간을 많이 소모하고 있거든. 그러니까 유튜브에는 방송 올리는 것만 막 해 하는데, 아, 그렇지. 그 비밀 하나 해줄까? 사실 하나 더 이야기해 줄게. 내가 프로그래밍이나 이 주식을 열심히 하다가 보면 나는 집중하면은 몇 시간이고 그냥 하거든. 두 시간이고 세 시간 하고 그래 하다 보면 아파. 그러다 보면 동영상 하나 올리면 브레이크 타임이 되는 그런 지점도 있어. <laughs> 어, 그래서 조금 더 유튜브를 더 할 때는 언제고 하면 브레이크 시키려고 그러는 거야. 내가 좀 과열됐다고 생각하면 브레이크로 아, 유튜브를 할 때도 있지. 그러고 또 걱정도 있어. 어떤 게 있냐면 태연님 같은 경우는 그걸 돈 내고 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 본인이 돈을 버니까 그런데 또 멍청하잖아. <laughs> 나는 잘 올려놨는데 잘 활용을 못 해갖고 잘 못 하시는 분들이 생길까 싶어서. 그러면 그런 분한테 안 그래도 주식에 돈 잃었는데 내가 돈을 받아 되겠나 그런 생각도 또 해. <laughs> 알겠나? 에, 그런 거고, 그 사실 종목도 아, 유튜브에서 이제 그 멤버십으로 올릴 만한 종목이 따로 있거든. 내가 주력을 하는 종목들이 따로 존재를 해. 그런데 그래 되면 진짜 일 커질 것 같아. <laughs> 일 커져. 또 잘못하면 그것도 에이에스 해줘야 되네. 에이에스는 말 알지. 또 막 물어제키면 내가 유튜브인지 주식 매매자인지 막 헷갈리는 지점이 들어가면 어떻게 할까 그런 생각도 해. 엄두가 조금 덜 나는 지점도 있어. 어찌됐든 간에 그러니까 이게 좋은 종목들을 내가 누가 전에 그 하셨다고 삼만 구천 원 받고 좋은 종목을 올리라 이런 어떤 취지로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럴 생각은 없어. 왜 그러고 있까네. 안 하면 안 했지. 삼만 구천 원 받고는 안 해. <laughs> 그거 삼십만 원, 삼백만 원의 가치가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. 아, 그런데 그런 것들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. <laughs> 만 얼마 받고 그게 올리고 또 싶지도 않아. 그런 거야. 아까 내가 한 종목은 장기 투자로 괜찮다는 종목을 A 멤버십에도 올려서 오십에서 백 퍼센트 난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. 장기적으로. 알 수도 있겠지. 근데 내 오랜 경험에 의하면 그렇다고 봐. 그 종목 같은 경우는. 그래서 A 멤버십에 올렸는데, 그러니까 아직 기준이 좀 불분명해. 내가 대충 이야기 됐나? 말이 너무 길었지. 이제 자야 되겠다 진짜로. 그 문자 주신 거 고맙고요. 슈퍼챗은 안 해도 돼. <laughs> 하고 싶으면 하든지 뭐. <laughs> 몰라. 돈을 찾지도 못했네. 그런 것들을 모르거든. 뭐 신고를 하고 뭐 어쩌고 해래. <laughs> 뭐를 하면은 계좌로 돈을 준다는데 그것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. 그래 아직까지 돈 찾는 방법도 진도를 못 나갔어. 하다바 효과였는 거라. 이제 하다바 효과 왔다는 내 말이 이해가 되잖아. <laughs> 그리고 가까이 있으면 이거 돈은 어떻게 찾냐고 등급을 어떻게 상의를 하겠는데, 상의하면 뭐 알아서 이래, 이래 해줄 수도 있겠지. 이게 나중에 일 커지면 그자 누가 한 명 빠리빠리한 사람 한 명 있어야 될 것 같아. 그러면 이거는 이래가 이래 하면 되고요, 돈은 이래 찾으세요 하고 뭐 그런 어떤 것들 해야 되는데 지금 턴 하나도 몰라. <laughs> 모른다 하는 거야. 그래서 군지렁군지렁 그리고 그 뭐지, 아, 감사 표시는 그 뭐고 마음은 일단 받을게. <laughs> 마음은 받을게. 아, 그리고 문자 보내줘서 고맙습니다. 그 돈을 많이 벌어. 알았지? 아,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. 터는 이번에 올라오면서 이렇게 주식이 쫙 올라오면서 계좌 기록 끊고 있는 계좌가 몇 개 돼.
아, 이번에 좀 아쉬운 건 있었다. 갖다 박아봤으면 아, 지금 버는 게 두 배는 벌었을 건데 그걸 못해서 아쉬웠어. <laughs> 이천삼백 초까지만 갔으면은 지금 버는 게 두 배 벌 건데 패자부활전도 좀 더 수월하게 했을 건데 두 배는 패자부활전에 정리했을 건데 그걸 못해가 조금 아쉬운 지점은 있는데 어쨌든 계좌 기록 끊어서 오늘 계좌 기록들이 막 끊기네. 우리 태연님은 계좌가 어디 되는지 궁금하네. 돈 많이 벌어라, 알았지? 뭐 슈퍼챗을 쏘든 뭐를 하든 간에 그건 알아서 하고. <laughs> 어, 어, 돈 보내라는 이야기는 아니다, 알았지? 알자. <laughs> 마음은 내가 바뀌었단 말이야. <laughs> 나머지는 자유롭게 하고. 그 뭐지? 유튜브를 운영하는 거에 있어 갖고는 원론적으로 내가 목표 없이 시작했기 때문에 나는 목표 없이 시작을 잘 안 하는데 기록용으로 했단 말이다. 근데 하다 보니 이래 난리가 나빴어. 내 보작하는 사람도 정말 많거든. 근데 요즘 찐맛 따라가 잘 안 봐. 그러고 십이월이나 일월이나 언제 시간 나거든 얼굴이나 한번 보자. 공식적 모임으로 볼 수도 있는데, 음, 얼굴이나 한번 보자. <laughs> 와가 커피 한 잔 사라. <laughs> 이런저런 이야기하면 재밌겠나? <laughs> 아, 자야 되겠다. 내 그냥 아무 말을 아무렇게 처짓겠으니까네. 그리고 그것도 고맙습니다. 문자까지 줘갖고 그 뭐 멤버십을 이렇게 저렇게 나눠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 아하, 구독자분 태님에게 머리 숙여 인사를 드리게 고마워요. 좋은 저녁, 좋은 날 되래. 내 좀 디비저 자다가 일나가 방송 하나 올릴게. 참고에, 아니지, 참고해가 아니고 디비저 자다 일나가 방송 하나 올릴게. 꾸벅 끝.